이월 팔일 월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삼십일 장을 찬송 드리십니다. 오백삼십일 장입니다.
자비한 주께서 부르시네, 부르시네, 부르시네. 사랑의 햇빛을 왜 안 받고 점점 더 멀리 가나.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고달파 지친 자 쉬라 하네, 쉬라 하네, 쉬라 하네. 무거운 짐진 자 다 나오라, 쉬게 해 주시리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주께서 지금도 기다리네, 기다리네, 기다리네. 죄짐을 가지고 다 나오라. 어서 주 앞에 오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주님의 소리를 들어보라, 들어보라, 들어보라. 그 이름 믿는 자 복 받으리. 어서 곧 일어나라. 지금 오라, 지금 오라. 자비한 주께로 지금 곧 나오라.
오늘 은혜 주실 기록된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일 장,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삼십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이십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삼, 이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므로 그때에 책망하시되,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내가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니라.
그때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언젠가 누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현대를 가리켜서 삼무의 시대다. 무책임, 무관심, 무감동의 시대. 이 중에 그래도 누가 나를 책임져 달라고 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관심 가져달라고 하고 싶은 것도 적습니다. 그런데 목사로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서 제게 있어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무감동입니다. 감동을 안 하는 사람입니다. 맹숭맹숭 앉아 있는 거예요. 아무리 웃은 말을 해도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하지 않고, 정말 은혜스러운 말씀을 전해도 거기에 아멘을 화답하지 않는 사람들 말이죠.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보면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이 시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꼬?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서 앉아서 제 동무를 불러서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아니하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담과 같으니라. 감동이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복음을 전하고 기적과 이적을 많이 행한 곳인데도 불구하고 그 반응을 하지 않는, 감동하지 않는, 그 예수님이 이 기적을 베풀고 이적을 행하신 것은 그것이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복음을 증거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거기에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응답하지 않습니다. 믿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들 향해서 책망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화 있을저 벳새다여, 화 있을진저 어, 고라신아. 사실 이 화 있을진저 벳새다의 고라신아, 이 마태복음에서는 여기서 기적을 행한 것이 나오질 않습니다. 그런데도 마태는 많이 행했다는 거예요. 거기서 너희들에게 보여준 그 이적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했다라면 그들은 벌써 베옷을 입고 재를 무릅쓰고 회개했을 것이다. 이걸 보면 많은 이적을 행했다. 그런데 마태는 이것을 일부러 어, 빼놨다. 취사 선택해서 선별해서 어, 어, 기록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말씀하는 걸 보면 마태가 보기에 이 고라신 벳새다의 수많은 기적을 행했다는 거죠. 그런데 그들이 회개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다음 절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네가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날까지 있었으리라. 여러분, 소돔은 아시죠? 소돔 고모라가 죄로 말미암아 유황불로 멸망했던 걸 기억하잖아요. 구약에서 많은 선지자들이 그 두로와 시돈에 대한 예언들을 많이 합니다. 정말 구약에서 제일 회개하지 않고 돌아서지 않고 그냥 자기 멋대로들 살았던 그런 도성입니다. 만약에 가버나움은 예수님께서 갈릴리 사역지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를 영접할 수 있는 많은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척합니다. 교만해졌다는 거죠. 어디까지 높아지겠느냐? 교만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은 은혜를 많이 받은 만큼 반응을 해야 됩니다. 다시, 많은 은혜를 받은 사람은 그 받은 만큼 반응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반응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걸 가리켜서 불신이라고 말하면, 아, 예수님 배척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어, 책망하고 징벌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맡은 자가 많이 맡은 자에게 많이 찾습니다. 많은 은혜를 받은 사람은 그만큼 많은 반응을 하고 하나님 앞에 더욱 감사하고 감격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 단락에서는 무슨 얘기를 합니까? 한번 보시죠. 이십오 절입니다. 천지의 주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혜 있는 자에게는 숨겨졌대요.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났대요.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지혜로 가는 것도 아니고 지혜로운 사람이 터득하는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 지혜롭다가 한 그 자체가 어리석은 것이고 교만한 것입니다. 바울이 고린도서에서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지혜로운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우둔하게 하시고, 여러분, 강한 자를 약하게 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가장 강한 것이, 가장 약한 것이 강한 것이고 가장 어리석은 것이 가장 지혜로운 것이 될 수 있는 거지요. 스스로 지혜롭다고 하는 것은 그러기에 거기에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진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하지 못하고 구원의 은총을 발견하지 못하는 겁니다. 어린아이는 뭘까요? 여러분, 어린아이에게 있어서 가장 어린아이오면 가장 두드러지게 드러나는 특성은 뭘까요? 순수하다? 아니, 그렇지도 않, 않습니다. 그런데 단 한 가지 있습니다. 뭐냐? 절대적으로 부모를 신뢰한다는 겁니다. 그게 어린아이의 특성입니다. 그거죠. 자기가 약하다고 생각하니까, 자기는 어리다고 생각하니까, 연약하다고 생각하니까, 자기는 무지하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부모에게 신뢰하는 겁니다. 하나님 그들에게 당신의 뜻을 계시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신비한 것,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신성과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이 그의 만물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이것은 만물의 계시, 자연의 계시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것이 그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양심적인 계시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정말 우리에게 온전하게 당신을 계시해 주셨습니다. 알려주셨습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예수 속에 하나님이 있습니다. 예수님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복음이 있습니다. 예수님 속에 모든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보고서도 모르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서도 복음을 영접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보이신 그 행적과 기적과 이사들은, 이적들은 이 모든 것들이 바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많은 것들을 보고서도 믿고 영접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왜? 스스로가 지혜롭다고 생각하니까. 여러분, 우리의 지혜는 별것 아닙니다. 그 유명한 얘기가 있잖아요. 어거스틴이 해변을 걷는데 어린 꼬마 하나가 해변에 모래사장에다 구덩이를 파고 바가지로 갖다가 바닷물을 갖고 붓는 겁니다. 지나가면서 물었습니다. 얘, 너 뭐하냐? 네, 할아버지, 이 바닷물을 다 여기다 갖다 부으려고요. 깨우쳤습니다. 뭘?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라고 하는 것은 바다 같다면 우리의 지혜는 바가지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것도 갖다 붓는다고 어디다 붓습니까? 모래사장에 붓습니다. 다 내려가고 맙니다. 우리의 머리에 지혜를 자꾸 새겨봐도 남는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 시간이 지나니까, 나이가 좀 들어가니까 자꾸 깜빡깜빡해요. 약속 시간도 자꾸 잊어버리고 이름도 잘 기억이 안 나고 잘 들리지도 않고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 많은 지혜들도 결국 시간이 지나면 다 물거품이 돼버리고 마는 거죠. 그런데 어린아이들은 직접 의지하고 신뢰하고 매달립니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지혜를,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줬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신비를 천지의 천지의 주재이신 그 하나님께서 주신 이 놀라운 신비, 복음의 신비, 하나님 나라를 어떤 사람이요? 스스로 지혜롭다는 사람은 못 얻습니다. 누구만요? 어린아이 같은 사람만 얻게 되는 겁니다. 어린아이 같이 하나님을 철저하게 신뢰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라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여기 무거운 짐이라고 하는 것은 비유적으로 쓰신 말씀입니다.
유대교의 지도자들은 그 백성들에게, 민중들에게 무거운 율법을 지어놓고 자기는 손 하나 더 까딱 도와주지를 않습니다. 무거운 짐입니다. 세상에 지나가면서 많은 짐들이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짐들이 많잖아요. 생존 경쟁에 내몰린 그런 우리의 아픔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확실한 미래도 있고요. 과도한 불안증도 있고요. 생로병사의 모든 과정, 죄의 짐으로부터의 우리 모두를 우리 주님은 쉬게 하시는 걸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 앞에 나오세요. 그리고 우리 주님 앞에 내려놓으세요. 우리 주님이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주님 앞에 다 맡기고 그리고 무사안일하게, 응? 무사안일하게 내지는 유유자적하게 이렇게 살아가게 하시는 게 아닙니다. 여기 이렇게 말합니다. 내 짐은 가볍다. 내 짐은 가볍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이 가벼운 짐을 지어주셨습니까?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너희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그렇지 않았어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이건 또 쉬운 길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도 어려운 길입니다. 우리가 종종 이 말씀을 보면 그냥 주님 앞에 다 내던지고 우리는 유유자적하면서 무사한 일로 살아가면 되겠거니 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요 한 절만 딱 띄워놓으면 그렇지만 우리 주님의 짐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거운 짐은 어떤 것이 무거운 짐입니까? 뭐가 무거운 짐입니까? 가장 큰 짐, 무거운 짐은 죄의 짐입니다. 우리가 가장 크게 지고 있는 무거운 짐은 죄로부터 용서받지 못한 그 짐이지요.
우리 주님 앞에 나와서 내려놓으면 그 모든 짐에서부터는 자유케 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예수님의 짐을 같이 지고 가는 겁니다. 여기 나의 멍에는 쉽고 가볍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주님의 멍에는 무엇을 말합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소를 밭길을, 밭갈이를 시킬 때 대부분 혼자 한 마리로 갈지 않고 두 마리가 같이 갑니다. 그것을 겨리소라고 그러죠. 겨리소라고. 내 멍에는이라고 하는 말은 내가 지는 멍에를 내가 같이 지고 가면, 나와 내가 같은 멍에를 지고 가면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같이 힘을 쓰고 같이 보조를 맞추고 가면, 가면 그게 쉽고 가볍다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죄의 짐을 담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그 사명, 내게 부여된 그 놀라운 책임, 내 직분, 이 모든 것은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걱정하지 마십시오. 나 혼자 지고 가는 게 아니라 우리 주님이 함께 지고 갑니다. 문제는 우리가 주님이 보는 바로 그 목표를 바라보고 주님이 가시는 그 길에 함께 가고 주님께서 가실 때에 보조를 맞추고, 그러면 언젠가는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바로 그것을 이루며 저 하나님 나라에 임하게 될 걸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각자 기도하고 자유롭게 돌아갑니다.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 주님이 하시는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모든 상황 속에 주님이 성령으로 인도하심을 바라보며 감동하고 어디선지 복음을 찾고 주님을 발견하게 하시고 뿐만 아니라 지혜롭다 여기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어린아이 같이 하게 하시며 죄의 짐을 내려놓고 우리 주님 주시는 멍에를 같이 지고 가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주님과 같은 방향을 보고 주님과 함께 보조를 맞추며 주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도록 도와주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 교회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각자 기도의 제목 놓고 기도하고 자유롭게 돌아가겠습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주님 원합니다. 이 시대 속에서 무감각한 저희들 되게 하지 않게 하옵소서. 무책임하고 그런 자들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관심한 자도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 말씀에 민감하게 하시고 감동하게 하시고 받은 은혜대로 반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주님 원하오니 스스로 지혜롭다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만 철저하게 믿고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 어이 같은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습니다. 죄를 내려놓습니다. 우리 주님 원하시는 우리 주님의 멍에를 메고 주님과 함께 가는.